취직운이라고 하는 거는 내가 들어가고 싶은 직장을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조건이나 페이나 여러 가지 부분에서 맞는 좀 힘드니까 급한 사람들은 아르바이트라든지 좀 파트타임 쪽으로 일단은 일을 하시고 내년 한 3월쯤, 내년 한 2월 정도 취직을 좀 기다려 보셔야 되겠다 하십니다.
네. 네, 선생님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세요. 별하신녀입니다.
네, 선생님. 자, 이번 시간에는 뱀띠분들입니다.
네.
네, 뱀띠분들 역시 이 나이대별로 20대 분들부터 한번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우리 23살 신사생분들이죠.
네.
완전히 청춘분들이신데 요분들은요, 지금 직장 다니시거나 뭐 아르바이트 하시는 분들 있죠.
네.
근데 올해는 좀 구설이 많이 돈다.
음. 음.
구설수 때문에 인간들 때문에 짜증난다 하시는데 올해는 특히 조금 말로써 시작되는 구설이고 끝에도 말이기 때문에 말조심을 하셔야 되겠다.
음. 음. 음.
그리고 다 그런 건 아니겠지만 유난히 지금 기운을 받아봤는데 입만 열면 거짓말이다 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네. 음.
거짓말을 너무 많이 치고 그게 버릇이 돼서 나중에 30대, 40대, 50대가 돼도 그 버릇을 못 고친다 하시니 거짓말, 이 입에 배신 분, 습관화 되신 분들은 거짓말을 좀 안 하게 좀 노력을 해야 될 것 같고요.
음.
그 거짓말 때문에 구설도 도는 거예요, 사실은.
음. 음.
그렇다고 하시고. 그리고 시험 공부하시는 분들 중에 지금 뭐 6월 달도 떨어지고 7월 달도 떨어지고 해서 지금 너무 의기소침하고 나 기죽었어 하고 있는 분들 많은데 내년 합격은 좋으니까 파이팅 하시랍니다.
음. 음.
포기하지 말고 아직 젊은 청춘 아니시냐 하시고 요번에 떨어질 수도 있지, 내년에 또 하면 되지, 이렇게 좀 할머니 할아버지가 씩씩하게 힘내라고 그렇게 말씀하시고요. 지금 나는 연애하고 싶은데요 선생님, 애인이 없어요, 언제 생길까요 하는 사람들 많이 보여요. 근데 애인이 생기기는 하는데 하반기에 연애운은 좋아요. 뭐 몇 월 몇 월이 문제가 아니라 이런 로테이션이라고 하죠. 들어오고 소개받고 썸씽 타고 이런 거는 많은데 이상하게 오래 갈 사람이라고 하죠. 뭐 1년, 2년을 함께하고 진짜 진한 사랑을 할 인연은 아직까지는 이번 연도 하반기에는 보이지는 않는구나.
음.
조금 힘들구나, 인연줄 자체가. 그래서 조금 내년 정도까지는 기다리셔야 되겠다. 그렇게 말씀하시고, 지금 남자분들 중에서 막 축구하시고 이런 스포츠 이런 거 하시는 분들 중에 좀 무릎이라든지 십자인대 쪽 있잖아요.
네. 네.
그쪽으로 부상 조심해라.
어.
특히나 이번 연도 하반기에는 축구라든지 좀 그런 거는 좀 자제했으면 좋겠다.
음.
요렇게. 왜냐면 좀 다칠 수 있어요. 칼을 다치면은 그냥 아야 해가지고 뭐 파스 붙이고 이 정도가 아니라 수술, 시술까지 가야 되기 때문에 정말 각별히 조심을 하셔야 되겠다.
어. 그쵸.
그리고 우리 신사생, 뱀띠생 분들 중에 사업 꿈나무들이 많아요. 저는 돈을 아주 아주 많이 많이 벌고 싶어요 하시는 분들, 나는 꼭 몇 년 정도 돈 모아가지고 한 20대 후반이라든지 30대 초반에 사업문을 열태야 하시는 분들, 개개인마다 사업운도 다르고 가지고 태어난 성향, 나는 어떤 업종이 맞을까요?
네. 네.
이 길이 맞을까요? 뭐 직종도 똑같아요. 다들 다르기 때문에 개인별로 상담을 하시는 거를 권해드리고요. 지금 취직 기다리시는 분들, 올해 하반기는 사실 취직운은 경쟁이 너무 치열하고 조금 시기가 지났다 하기 때문에 뭔가 좀 당장 놀기만 할 수는 없고 좀 전전긍긍 하시는 분들은 올해 하반기에는 취직운이 그렇게 좋진 않으니, 취직운이라고 하는 거는 내가 들어가고 싶은 직장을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네.
조건이나 페이나 여러 가지 부분에서 맞는 좀 힘드니까 급한 사람들은 아르바이트라든지 좀 파트타임 쪽으로 일단은 일을 하시고 내년 한 3월쯤, 내년 한 2월 정도 취직을 좀 기다려 보셔야 되겠다 하십니다.
네. 네. 자, 이렇게 01년생 신사생분들 아주 잘 봐주셨고요. 그 다음 나이대 분들이 이제 89년생 기사생분들입니다.
네.
네, 이분들은 좀 어떨까요?
우리 기사생, 뱀띠생 분들 35살 분들이시죠. 요분들은 특히 미혼이신 언니 오빠야들 올해는 연애운, 특히 8월, 9월 연애운은 좋다 하시고, 누구를 만나냐에 따라 내가 뭐 얼마나 사랑을 하고 내가 이 사람이랑 결혼을 하고 그냥 금방 만났다가 헤어질 인연인지는 다르겠지만, 그래도 8, 9월 달 기다리고 기다리던 짝꿍이가 나타나니 짝꿍이를 만나면은 꼭 궁합을 보고 시집 장가를 가셔라, 이렇게 말씀은 하시고, 근데 특히 우리 기사생 분들은요, 되게 특이한 게 직업을 몇 번 바꾸신 분들이 벌써 있거든요.
네.
만약에 나는 첫 번째로 치과에서 일을 했었는데 지금은 보험 쪽 일을 해요. 나는 원래 미용사였는데 지금은 요리를 해요. 이렇게 직업 변동이 많으신 분들, 인생을 살아가시면서 되게 다양한 분들이 많은데요. 근데 현재 직업에도 지금 고민을 하시는 분들이 또 있어요. 원래 사주팔자에 좀 변화 변동, 이동 변동이 많으신 게 우리 뱀띠생이신데, 그 중에서도 우리 기사생 분들이 조금 더 변화가 엄청 많으시거든요. 현 직업에 대해서 고민을 하시는 분들은요, 정말로 개개인마다 성향이 다르잖아요.
네.
타고난 이 성향이 다르고 손재주가 있는 사람, 말재주가 있는 사람이 다르니까 좀 상담을 해보시기를 권해드리고요.
네.
그리고 사업하시는 분들 있죠.
네.
올해는 금전으로는 별 문제가 없는데 그냥 잘 흘러가요. 원하시는 대로. 뭐 진짜 어느 정도 매출을 잡은 대로 와 이렇게 막 흘러는 가는데, 아랫사람들 때문에, 사업하시는 사장님들은 구인구직 때문에, 알바생들 때문에 속이 탄다, 애가 탄다 이런 형국이시고, 좀 아랫사람들 때문에 속을 좀 많이 썩으시는 것 같아. 요거는 영업직 하시는 분들도 똑같아요. 뭔가 내가 팀장이고 어떤 뭐 부서의 장이에요. 내 후배 때문에, 내 부하 직원 때문에 내가 욕먹을 일이 생기고 관리 감독이 잘 안 돼서 참 스트레스다 하시는데, 조금 내년 초쯤 돼야 24년 1월 달쯤이 좀 넘어야 좀 안정이 되고 나가야 될 사람은 나가고 들어와서 제발 좀 있어줬으면 좋겠는 사람은 좀 적응을 하고 내년 정도 돼야 좀 자리가 좀 잡힐 것 같다고 하십니다. 그리고 직장 옮기시려고 하시는 분들, 이미 옮기려고 예정이 돼 있으신 분들 있죠. 가면은 열심히 인정받으려고 또 그 자리에서 최선을 다하실 것 같고 하긴 한데 유난히 적응 과정이 좀 길고 내년 올해 하반기를 접어들면서 내년까지 좀 구설수가 따라오는 게 보이는데 무조건 버티셔야 된다. 직장 이미 옮기셨으면 갈 데가 없잖아요.
네.
이미 옮겼으니까 무조건 철판 깔고 좀 버텨야 되고 일의 난이도가 훨씬 높아질 것이다. 각오는 단단히 하시고 가셔야 된다. 어느 정도 내년 초입까지 구설수도 좀 잠재우고 일도 좀 똑부러지게 야무지게 철판 탁 깔고 하고 하시면 문제는 없다 하시거든요. 근데 내년 초까지 조금 조심은 하셔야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사업하시려고 하시는 분들 보이거든요. 뭔가 지금까지는 직장생활 하셨는데 또 인생에 제가 변화가 많다 그랬잖아요.
네.
완전히 다른 자영업의 길로 가시려고 하는 분들 다 좋으나 영끌은 위험하다. 너무 무리를 하시는 거죠. 모든 금액과 대출까지 풀로 땡겨서 무조건 될 것이다 하고 직진하시는 거예요. 근데 올해 하반기 운기는 영끌까지는 좀 위험합니다. 왜냐하면 열자마자 잘 되기가 힘드십니다. 그렇기 때문에 내년 초입 뭐 3, 4월 달 오픈하시는 거 아니면 좀 영끌이나 이런 거 좀 위험할 수 있으니까 좀 자제하셔라. 그렇게 말씀 주시고요.
네. 자, 이렇게 또 89년생 분들 알아봤고요. 그 다음번에는 이제 77년생 정사생 분들 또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네, 우리 47살 정사생분들이죠. 요분들은 왠지 모르게 올해 따라 부부 사이에 이 가정에 바람이 분다 하시는데 좀 부부 싸움이라든지 남편이든 아내분이랑 뜻이 안 맞아서 일주일 동안 우리 가출이라고 하죠. 좀 집을 나와서 좀 그렇게 좀 남편이랑 떨어지고 아내랑 떨어지고 하시는 분들 좀 보이는데 자식들을 생각하고 자녀분들을 생각해서 그거는 아니지 않냐. 들어가셔서 대화를 차분하게 좀 해보셔라. 이렇게 말씀을 하시고요. 올해는 유난히 우리 정사생분들이 상반기를 이렇게 걸쳐오면서 하반기쯤부터 구설이 많이 돌고 인간관계 풍파가 많이 불고 배신이라면 배신이겠죠.
네.
뒤통수도 한 번씩 당할 것이며 인간 풍파가 많이 부는 해시기 때문에 올해 하반기에는 모임 같은 활동을 좀 덜 나가시는 게 좋아요. 왜냐면 나가봤자 속만 상해요. 나가면 상처받고 들어와요. 인간들 말 때문에 그리고 자랑 때문에 내가 기만 죽고 좋은 소리 들을 게 별로 없으니 모임은 좀 줄이시는 게 좋다. 예.
그리고 사업문을 새롭게 열려고 하시는 분들, 뭐 동업이든 투자든 좀 올해 하반기보다는 내년으로 좀 미뤄라 하시고, 특히나 올해 가을쯤부터 좀 차 사고, 접촉사고, 사고수를 좀 조심하라 하십니다. 차가 좀 오래된 부분은 없나, 바꿀 거는 없나, 삐삐삐삐삐 거리는 거는 없나, 이런 분들이 갑자기 차 타고 가다가 좀 차에 문제가 생겨서 좀 급발진이라던가 요런 좀 급한 사고 있잖아요. 갑자기 오는 사고, 그런 거에 좀 조심을 하셔야 된다 하시거든요. 그리고 올해 좀 상반기 좀 넘어들면서 운이 좀 이렇다 보니 직장에서도 바람이 부시는 분들이 많은데 구설이 많다 그랬잖아요. 짜증이 나겠죠. 직장에서는 안 짜증 나겠어요?
짜증나.
짜증 나겠죠. 그래서 답답해가지고 그만두고 옮겨 가시려고 하시는 분들 많은데 그냥 계셔라. 동서남북이 다 막혔다. 그러니까 갈 곳이 없구나. 그래서 올해는 좀 괴롭더라도 다른 쪽으로 스트레스를 좀 해소할 방법을 좀 찾으시고, 직장은 가만히 일단 내 먹고 사는 거는 중요하니까 직장은 안 옮기시고 그대로 가시는 게 제일 좋습니다. 그리고 지금 사업하시는 분들은 양력으로 10월 정도부터 좀 금전은 좀 올라가실 것 같아요. 그래서 몇 개월 정도 남았죠. 지금 안 돼가지고 너무 골골골골 힘이 드신 분들은 조금만 계셔라. 한 10월 정도부터 숨통이 트이겠구나. 요렇게 하시고, 또 매매 뭐 이런 식으로 문서 팔릴 거를 기다리시는 분들 있잖아요. 이미 때가 지났다는 말이 나와요. 이미 뭔가 보러 가는 사람이 있었고 가격 조정에 이런 게 있었는데 좀 시기를 놓치신 것 같아요. 그때 너무 싸게 불러서 안 팔았는데 더 이상 보러 오는 사람이 없어가지고 지금 어떻게 안 팔리면 어떡하지? 전전긍긍하시는 분들 좀 보이는데 내년 1, 2월 정도는 가셔야지 문서가 좀 움직이실 것 같습니다. 시기를 조금 한 단계를 놓치신 것 같다 말씀하시고, 그리고 올해는 구설도 조금 하반기에는 있고 그렇기 때문에 관재 구설을 조심하셔야 되는데 특히나 비밀이 들통날 수가 있다. 하반기에. 잘 위태위태하게 넘어가다가 정말 남들한테 들키면 안 되는 비밀이 들통날 수도 있으니 조심하셔야 되겠다. 말 조심해라. 그리고 사람을 많이 안 만나시는 게 좋다. 모임을 조금 줄이시는 게 좋다고 다시 한번 당부하십니다. 건강은 큰 문제는 없는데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올해는 구설수, 인간 풍파, 비밀 들통, 그리고 차 사고 이런 걸 정말 좀 잘 체크하셔야 됩니다.
네, 알겠습니다. 이렇게 77년생 정사생분들도 알아봤고, 마지막으로 65년생 을사생분들 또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네. 아이고, 우리 을사생분들 올해 이제 59살, 이제 딱 60 되시기 딱 1년 전이시죠? 왜 이렇게 지긋지긋하다 그래요?
졸혼하고 싶은 분들이 너무 많아요. 졸혼. <laughs> 남편분하고 합의로 이제 좀 따로 사시고 싶고, 난 이제 당신이랑 더 이상 못 살겠다 하시고, 근데 특히 좀 아저씨들은 아무렇지도 않고 무슨 말 하노? 무슨 뚱땅째 같은 소리고 이러는데, 이제 우리 엄마야들이 저 꼴도 보기도 싫고 아저씨 꼴 보기 싫어서 일하러 나가시는 분들도 있거든요. 그래서 올해 따라 유난히 더 꼴 보기 싫다 하시는데, 근데 남편분이 씨알도 안 맥히고 안 놔주신다고 하세요. 그래서 조금 정말 마음속으로 괴로우신 분들 많아 보이십니다. 근데 그거는요, 정말로 좀 이혼이라는 거는 뭐 큰 문제잖아요. 어떻게 보면 자식들도 관여를 할 거고, 또 올해 같은 경우에는 합의 이혼은 안 되실 것 같고, 이혼을 정말 하시려고 하면 소송까지 가셔야 된다고 하십니다. 그리고 올해 11월 달, 12월 달에는 특히 우리 을사생 여자분들 있죠.
네.
생식계통이라든지 자궁, 가슴 이렇게 여자 생식계통, 고기랑 또 무릎이나 허리같이 하체 쪽으로 있잖아요. 수술수, 시술수 들어오니 건강 잘 챙기시고, 계단을 올라갈 때는 운동이지만은 내려갈 때는 좀 엘리베이터 이용하시고, 보통 많은 분들이 계단을 올라가는 거 말고 내려가시다가 무릎을 되게 많이 다치세요. 등산도 올라갈 때보다 내려오실 때 많이 다치시거든요. 올 하반기에는 좀 등산 같은 거라든지 좀 무릎이 많이 쓰이는, 허리가 많이 쓰이는 그런 스포츠는 좀 삼가하시는 게 좋겠다. 다칠 수 있습니다. 그리고 하반기에 특히 10월에 문서운이 되게 좋으세요. 지금 뭔가를 팔아야 되는 분들, 맞죠? 기다리시는 분들, 또 정말 올해 너무 지긋지긋한 거라 남편도 지긋지긋하고 뭐를 바꾸고 싶은데 바꿀 건 없고, 그래서 이사를 가시려고 하시는 분들 많거든요. 그러면 10월 달에 문서운 매매운이 좋으시니 좋은 문서가 나온다는 거겠죠. 예, 이사는 가셔도 되나 올해 대장군 삼살방인 서쪽 북쪽 방향만 제외하고 좀 이사를 가시면 좋겠다. 예. 그리고 10월달, 11월달도 그렇고 제가 문서운이 되게 좋다고 말씀드렸잖아요. 그동안 해결되지 않아서 골치다 골치다였던 문서들이 10월달, 11월달 요때부터 좀 움직이기 시작해요. 근데 딱 제가 받아보니까 해결할 문서가 하나가 아닌 거라. 하나가 아니고 두 개고 세 개고 진짜 막 이렇게 계속 꼬이신 분들 진짜 많거든요. 그런 분들도 다는 아니더라도 한 개, 두 개 정도는 좀 움직이니까 숨통이 트이지 않겠냐. 그래서 문서운은 되게 좋으셔서 골치였던 분들은 조금만 힘내시자, 이렇게 말씀하시고요. 그리고 하반기에 우리 자녀분들 있잖아요. 뭐 따님이든 아드님이든 좋은 소식이 있겠어요. 뭐 승진이라든지 드디어 원하던 발령을 좀 간다든지 해서 자녀분들의 좋은 소식이 있기 때문에 마음이 따뜻한 하반기 되시지 않을까. 예. 그리고요, 손주 보시는 분들도 보여요.
올해는 손주도 볼 수 있고, 그러니까 지금 심적으로 힘드신 분들, 그분들한테 조금이라도 위로가 되는 따뜻한 하반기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네, 좋습니다. 이렇게 또 뱀띠분들도 아주 자세하게 잘 봐주셨는데 또 마지막으로 뱀띠분들 다 힘내셔야겠죠?
네. 그죠?
그래서 그 마음을 담아서 뱀띠분들 하반기 잘 보내시라고 응원의 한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우리 뱀띠생분들 올해 계묘년 하반기도 무사무탈하게 편안하게 흘러가시라고 저 별하신녀가 기도하겠습니다.
네, 선생님 오늘도 이렇게 좋은 말씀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